혼자 연습할 수 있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낭독 훈련입니다. 왜 훈련인가? 소리내어 글 읽기 연습은 반복을 거듭하는 만큼 효과가 두드러지기 때문입니다. 신문사설과 칼럼은 정보의 보고입니다. 세 개의 글을 한 번씩 읽는 것보다 사설이나 칼럼 하나를 택해서 세 번 정도 소리내어 읽기를 권합니다. 내 앞에 열 명 정도 앉아서 듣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소리를 삼십 미터 멀리 보낸다는 생각으로 읽으면 목소리를 가꾸는 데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하루에 십 분 정도의 투자로 거둘 수 있는 낭독 훈련의 효과 첫 번째는 말의 속도 조절 능력이 생긴다는 겁니다. 글을 읽을 때와 말할 때의 말투는 똑같이 나타납니다. 목소리 개발, 논리성과 구조화 능력, 설득력 배양을 덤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뇌 움직임을 활성화시켜줍니다. 사람의 기억력은 자극하는 감각이 많을수록 좋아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무엇보다 어휘력과 대화 재료가 풍부해집니다. 교육 정도에 관계없이 우리가 일상적 대화의 팔십 퍼센트에 사용하는 낱말 수는 사백 개 정도로 알려져 있습니다. 날마다 같은 낱말을 되풀이해서 쓰고 있는 것입니다. 다양한 요리를 하려면 다양한 재료가 필요하듯이 말을 잘하려면 다양한 어휘의 섭렵은 기본입니다. 연상력이 부족하거나 말을 더듬는 경우도 어휘력 부족이 문제인 경우가 많습니다. 어휘력을 늘리는 방법은 두 가지. 남의 얘기를 귀담아 듣기와 독서입니다. 낭독 훈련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